안녕하세요, 컴수리존입니다. 음, 엘지 컴퓨터를 구입을 하셨는데 영문 윈도우예요. 그런데 뭐 이대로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 문제는 한글 설치가 안 된대요. 그래서 저희가 한번 출장을 가서 점검을 시작을 했고요. 어, 사양도 좋고 뭐 사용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는 것 같아요. 조금 아이러니하긴 하는데 이것저것 다 진행을 해봤어요. 우선은 윈도우 손상은 아닌 걸로 판단을 했고요. 어, 저희가 와서 다시 한번 어, 초기화를 통해서 재설치도 해봤었거든요. 아마 뭔가가 충돌이 발생을 한 것 같은데, 음, 저희 같은 경우도 영문 윈도우에다가 한글 설치를 해본 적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한번 다시 한글을 설치해 봤는데요. 어, 마찬가지로 진행되다가 어, 중단이 돼 버려요. 어차피 이분은 이제 한글 윈도우로 사용하고 싶어 하시고 어차피 바꾸셔야 돼요. 뭐 이대로는 어, 또 어떤 문제가 발생할지 모르는 상황이죠. 재부팅을 통해서 곧바로 바이오스로 들어갔고요. 바이오스에서 이제 부팅 순서만 어, 저희가 가지고 있는 장치로 어, 바꿔줘요. 그리고 기존에 있었던 파티션은 다 삭제를 하고 어, 클린으로 진행을 해요. 당연히 새 제품이니까 뭐 문제는 없겠죠. 어, 곧바로 인터넷은 사용할 수가 있었고요. 모든 드라이버는 이렇게 윈도우 수동 업데이트를 통해서 어, 설치할 수가 있었어요. 의외로 빨리 끝났어요. 음, 원인은 모르죠. 왜 설치가 안 됐는지는 모르겠는데 저희가 이제 그쪽에서는 경험이 없으니까요. 아마 어, 해외 직구로 해서 구입을 하신 모양인데요. 어, 아무튼 잘 해결은 됐어요.